안녕하세요. 제니 할머니입니다. 오늘은 달래장이라고도 하고 달리무침이라고도 하는 달래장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시장에 갔더니 노지 달래가 있어서 달래장을 만들어 보려고 사왔습니다. 노지 달래라 대가리가 굵고 잎이 짧아요. 그래서 대가리는 먹기 좋게 칼로 두드려서 썰어 보겠습니다. 달래는 쫑쫑 썹니다. 달래장을 만들어서 밥을 비벼 먹으면 아주 입맛도 나고 맛있은, 맛있는 밥이 됩니다. 홍고추도 썰어 넣겠습니다. 달래니까 마늘은 넣지 않습니다. 양념을 해보겠습니다. 진간장 다섯 개, 매실청 한 개, 국간장 하나, 들기름 두 개, 깨소금 하나, 고춧가루 세 개, 멸치액젓 하나, 물 다섯 숟갈 이렇게 해서 무쳐 보겠습니다. 달래장은 밥을 비벼 먹거나 국수를 또 비벼 먹거나 얹어 먹기 때문에 달지 않게 설탕을 넣지 않았습니다. 그 대신 매실청을 한 숟가락 넣었습니다.
달래장이 완성되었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